스텔라? 무슨 일 있어?
숨어! 그러다 다저 부하들한테 들키겠어.
그래, 네가 그렇다면야.
상황이 심각해. 다저네 애들은 건드리면 안 된다고.
알았어. 허, 거참 어쩔 수 없지.
내 약혼자 빌이랑 빌의 친구인 찰리가 도움이 필요해. 길 건너편 건물에 갇혀있어.
핸즈 말로는 둘 다 경찰이라던데?
그리고 바보 멍청이야. 가끔 부업을 뛰는데 겁도 없이 이번엔 다저랑 거래를 하려고 했어. 당연히 일이 틀어졌고. 안에서 빌이 연락했는데 상황이 안 좋다는 말만 계속하고 있어. 빨리 도와주지 않으면 둘 다 다저한테 대가리가 깨질 거야.
그러니까 빌은 네 약혼자고 찰리는 빌의 파트너고 그것 말고는 또 없어?
빌은 좋은 사람이야. 근데 찰리 그 양아치 때문에 맨날 일이 꼬여.
그래, 찰리가 양아치다.
나이트시티에서 살다 보면 변하는 건 이해해. 근데 찰리 그 새끼는 진짜 가만히 있지를 못해. 항상 그랬어.
상황이 안 좋다. 그게 다야?
진짜로 안 좋아. 좀 도와줘. 사랑해. 라고도 했어.
<laughs> 애절하긴 한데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내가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홀로콜로 말하기엔 복잡하대.
근데 빌이랑 찰리도 경찰이잖아. 그럼 경찰 친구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왜 용병을 써?
사실은 다저가 합법적인 사업가는 아니거든. 경찰에 얘기하면 귀찮아질 거야.
다저가 그렇게 무서워?
그 사람은 헨슨이랑 친한 마약상이야. 거기다 완전 사이코 새끼고 징역을 피하려고 도그타운에 들어왔대. 진짜 부탁인데 다저의 부하들은 건드리지 마. 건드렸다간 상황만 더 나빠지니까. 이건 출입카드야. 다저가 버려진 엔씨피디 파출소에 둥지를 틀었어. 보안 시스템이 작동 중이니까 이걸로 들어가면 돼.
구식 장비도 쓸모가 있는 날이 오긴 하네.
부탁이니까 네가 좀 구해줘.
버스는 아직이야? 차로 오는데 왜 이렇게 늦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한 시간 전엔 도착했어야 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아냐고.
응?
업태기 개 같은!
피곤한가요? 지루함, 무기력, 이제는 잊으세요.
뭔가 이상해.
안녕하세요, 나이트시티.
음.
이 존만한 게!
광부 서른다섯 명이 지하 깊숙한 곳에 갇혔다는데요. 이 광부들은 수십 미터 파로 공룡 임플란트를 교통과로는 짧은 휴식을 취한 후 복귀했다고 합니다. 지하에서 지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밀리테크가 화성에 신규 식민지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식민지는 세 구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산업, 과학 거주 등이 해당합니다. 이미 거주 모듈 열 개가 판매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작가가 일억 미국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물론 비싼 가격이지만 안전을 위해서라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요? 뉴멕시코와 오클라호마에서는 엔유에스에이 기지에 대한 자살 폭탄 공격 이후로 다시 시끄러운데요. 마이어스 대통령은 이번 테러에 대해 공개적으로 텍사스 공화국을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엔유에스에이군은 웰링턴과 엘파소 공항을 표적으로 수차례 양측 모두 갈등 상황이 비화되는 것을 피하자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환장하겠네. 오른쪽에 스위치 있잖아. 눌러.
나한테 오른쪽? 아니면 너한테 오른쪽?
당연히 나한테서 오른쪽이지.
저기요. 밖에 누구 있어요?
넌 누구지? 찰리? 빌?
찰리야. 그래도 스텔라가 사람을 보내긴 했네. 씨발, 살았다. 젠장, 이 문만 열면 되는데 진짜 더럽게 안 열리네. 좀 도와줘. 꼼짝도 안 해. 좀 도와줘. 꼼짝도 안 해. 좀 도와줘. 꼼짝도 안 해. 좀 도와줘.
물러서. 씨발, 이게 다 뭐야?
내 말이.
이게 대체...
괜찮아. 내 피 아니야.
<laughs> 뭐란 거야?
에, 직접 보는 게 빨라. 어, 이쪽으로 오면 돼.
이게 무슨...
이쪽은 빌.
안녕.
그래서 대체 누군데?
에, 누구? 나? 어, 말했잖아. 빌이라고.
아니, 빌 너 말고 탁자 위에 있는 시체가 누구냐고. 스텔라가 이런 얘기는 안 했어.
어, 어, 우리가 죽인 거 아니야. 진짜야.
어디 보자. 피범벅이 된 남자 둘이 배를 가른 시체랑 방에 갇혔더라. 신기하네. 이런 미스터리는 수십 년이 걸려도 못 풀겠어.
말해줘. 네가 얼마나 기똥찬 생각을 했는지.
나 혼자 했어? 애초에 다저 얘기를 꺼낸 건 너잖아.
그래, 계획은 완벽했었어. 근데 네가 약쟁이 앞에 약을 놔둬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 새끼가 삼킬 줄은 몰랐지.
약이라고?
네가 말해.
네가 해.
이 새끼들이 진짜.
그러니까 이놈이 다저의 물건을 훔쳐서 나이트시티에 팔았어. 우린 다저가 이놈이랑 그 약에 현상금을 걸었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러다 순찰 중에 이놈이랑 마주친 거야. 아, 존나게 운이 좋았던 거지. 그리고 합성 코카인 이백 그램을 갖고 있길래 바로 체포해서 여기로 데려왔어.
얘가 이백 그램을 전부 다 삼켰다고? 그게 가능해?
그렇게 여기서 다저를 기다리는데 빌이 탁자에 약봉지를 그냥 올려둔 거야. 근데 갑자기 이 약쟁이 새끼가 조카 씨발! 이러더니 봉지를 입에 쑤셔 넣었어.
식도 임플란트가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럼 식도가 넓을 테니까.
맞아, 네 엄마처럼. 됐냐? 제발 개소리 좀 작작해, 이 새끼야.
근데 왜 그랬지? 이해가 안 돼.
내가 어떻게 알아? 뭐 유서라도 적어놓고 뒤진 것도 아닌데. 뱃속에서 봉투가 터졌는지 거품을 물고 막 발작을 하다가 죽었어. 그때부터 우린 당황한 거고.
이 멍청한 새끼가 수만 애들을 삼켜버렸잖아. 당황 안 하게 생겼냐고.
봉지는 터졌다 치고 왜 의사 흉내를 내고 지랄인데?
당황해서 그랬어. 그럴 때 있잖아.
약이 전부 없어졌어. 녹아서 다 없어졌다고. 이제 다저가 우릴 죽일 거야.
그러니까 약을 훔친 도둑을 잡아왔는데 약이랑 도둑이 다 사라진 거네. 맞아?
그래, 잘 이해하셨네. 알면 좀 도와줘.
알았어. 빨리 나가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어, 우리가 올 때 순찰차를 타고 왔거든. 그것도 찾아야 돼.
가지가지 않는다, 씨발. 어디 있는데?
차고에 있어.
그럼 거기로 가, 이씨.
이제 됐어, 브이. 드디어 우리도 큰 물에서 노는 거야. 뭐 일 등급 폐기물이 가득한 썩은 물이긴 하지만.
네가 왜 안 나오나 했어?
우리가 뭘 했는지 알면 스텔라가 날 가만 안 둘 거야.
고맙다 그래.
진짜 죽을 거라고.
넌 항상 그게 부족해.
뭐가?
뭐긴? 두둑한 배짱이지.
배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서장 앞에서 맨날 말이나 더듬는 새끼가.
씨발, 내가 언제? 여긴 전에 지나갔던 데 아닌가? 근데 암호가 뭐였지? 이팔구삼이었나?
이구팔삼이었어.
지랄하네. 이팔구삼이야. 내가 누르는 거 봤어. 해봐.
안 되잖아. 이구팔삼 맞지? <laughs> 야, 내가 뭘 했냐?
다저해. 뭐야? 조심해. 어?
고 싶어 환장했지?
저기 웬만하면 죽이지 말자. 안 그래도 골치 아픈데. 샹! 또 문이네. 잠겼어.
아, 진짜 이 씨발놈들.
아니야, 우린 아무것도 안 했어. 여기 어디 스위치가 있을 텐데.
다저가 돈을 존나게 퍼줄 거야, 빌. 계획은 완벽해, 빌. 나만 믿어, 빌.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빌.
작작해, 빌.
퍼시피카도 사람 사는 데야. 왜? 쫄려서 못 들어가겠어? 돈 좀 버는 게 그렇게 무서워?
약봉지 간수도 못하는 새끼가 이분 또 존나게 털어요.
됐다.
무슨 소리 안 들려?
이런 진짜 미안.
확인해봐.
알았어.
이쪽으로 온다. 이제 어떡해?
어?
이런 미친. 어, 미안. 저절로 떨어졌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예, 됐어.
저길 지나가야 돼.
죽여버려! 죽여버려!
무기 내려놓고 당장 나와!
어! 아!
이 일만 끝나면 퇴직할 거야. 스톱 도구나 팔아야겠어.
그래, 소시지 팔아서 아주 떼돈 벌겠네.
지랄 좀 하지 마. 짜증나니까.
빨리 여기서 나가자고. 여기만 지나면 순찰차가 있어. 열쇠 너한테 있는 거 맞지?
열쇠? 어, 씨발, 잠깐만.
야, 설마 위층에 두고 왔어?
쫄지 마. 여기 있어.
다저야.
이런 씨발.
아, 이것들 봐라. 날 위한 환영 파티라도 준비한 거냐? 안녕하신가, 친구들. 아, 내가 너무 일찍 왔나?
아, 그게 아, 아, 우리가 다 설명할게.
조용. 넌 못 보던 얼굴인데 자기소개 좀 해볼까?
난 이 둘이 도와달래서 왔어.
그래, 딱 봐도 도움이 필요하게 생겼잖아. 내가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얼굴에 묻은 건 뭐야? 케찹이냐? 냅킨이라도 갖다 줘?
어, 아 그게, 아 그니까 이건 우리가 아니라 어, 그.
너도 얘처럼 말도 못하는 등신이냐?
아, 그게 아, 총격전이 있었는데 아, 누가 좀 맞아서 피, 피, 피가 많이 나가지고 저, 아, 물건을 여기로 가져왔습니다. 위층에 놔뒀는데 아, 저 아, 별일 아닐 거예요.
뭐라는 거야, 씨발. 너 마지막 놈, 이 새끼 구라 맞지?
전부 사실이야. 빌이 말한 대로라고.
하, 안 되겠어. 아, 이 새끼들이. 너네 내가 삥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얘들아. 보자고? 알았다. 옆에서 공격해!
쏴! 계속 쏴!
씨발, 왜 꼭 필요할 때 안 보여?
아, 바로 뒤에 있어.
끝났어?
그래, 이제 차 타고 멀리 도망치기만 하면 돼. 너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고마워.
야, 안 갈 거야?
갈 거야. 저기, 진짜 고마워. 좋아. 그럼 무전 칠게. 우리 돌아왔다고.
아, 잠깐. 스텔라한테 연락부터 좀 하고.
맘대로 해.
브이, 우리 경찰 친구들이 이번엔 무슨 짓을 한 거지?
진짜 환장하겠네. 제발 그만 좀 물어봐.
흠, 오늘 좀 까칠하네. 그럼 자세한 건 넘어가지. 의뢰인만 만족하면 됐어. 의뢰 완료야.